I erase. Yeah, I don't really ever wanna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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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Only really ever wanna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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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Guess I'm going back to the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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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At least this money never really.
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삼월 이십일 월요일 이야기입니다. 이, 이동 시간을 좀 줄이는 것이 큰 관건인데요. 어떻게, 어떻게 타든 간에 그게 이제 큰 관건은 맞는데, 우리가 간혹가다 투잡하시는 분들 좀 늦게 나올 때 있고요. 시작 시간이 좀 늦을 때가 있죠. 저 역시도 오늘 좀 늦었는데, 늦을 때마다 언제나 말씀드리는 건 착지를 꼭 중시해서 잡으, 잡으십시오. 왜 그러냐면 그 도착한 곳에서 콜을 바로 잡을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이동 시간이 길어지게 되면 말 그대로 이제 시간이 조금 이제 지체가 되면서 시간적으로는 여유가 없고, 저 역시 오늘 뭐 늦게 콜을 타다 보니까 월요일 날마다 첫 콜을 탈 때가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첫 콜을 고를 때가 가장 힘들어요. 어, 삼평동에 들어가요. 삼평동에 들어가고, 월요일 날은 왜 삼평동에 가냐면, 월요일 날 같은 경우는 저쪽 그 어디에요? 그 명동이라는 이쪽 회사 많은 쪽 있잖아요. 뭐 그런 쪽들이 그나마 이제 콜들도 많고, 뭐 단가도 괜찮은 콜들도 가끔가다 나오고, 또 방향성도 잘 잡을 수 있어가지고 월요일 날마다 이렇게 평, 아, 삼평동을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사실은 동탄이라든지 이렇게 짧은데 그 반송동이라든지 요런 데를 좀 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어, 마음에 들, 가격도 마음에 들고 단, 단가도 마음에 들고 위치도 마음에 드는 건 좀 거리가 멀고, 또 가까운 데서 울리긴 울리는데 착지는 괜찮은데 또 단가가 별로이거나, 뭐 단가는 괜찮은데 또 착지가 별로이거나, 요런 콜들이죠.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단가가 그렇게 괜찮은 콜이 있지는 않습니다. 삼평동도 요즘 콜 자체의 단가가 너무나 많이 깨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천가 보기가 하늘에서 별 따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나마 저는 이제 프리미엄 기사를 하잖아요. 프리미엄 기사를 하다 보니까 어, 삼평동이 프리콜이 좀 많이 나오, 나와요. 법인콜이 많이 나오는 실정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콜들이 많이 올라오죠. 뭐 불광동 사만 원, 예, 뭐 착지도 안 좋은 데다가 단가도 안 좋고, 그쵸? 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강남구 역삼동, 제가 이제 처음에 서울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더군다나 뭐 단가는 이코노미 콜인데 요런 콜들은 이제 착지가 좋기 때문에 사라지는데 앞뒤하고 어폐가 있어요. 사실은 역삼동만큼 착지가 좋은 데는 없잖아요. 그런데 가게 되면 기사분들 많을 거고 콜들은 많이 울리는데 또 이제 선택 장애가 일어날 것 같아서 싫은 거예요. 일단은 서울에 올라가는 시간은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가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그 전에는 이렇게 외곽 포인트, 외곽 포인트 중에서도 가성비가 그나마 좀 괜찮은 거, 시간 대비 단가가 괜찮은 거, 요런 거 타길 원하죠. 근데 이제 시간이 점점 너무 많이 갔는데 서울 송파구, 예, 앞뒤가 안 맞아요.
아, 송파구가 삼만 요게 팔천 원인가 그럴 겁니다. 삼만 팔천 원짜리고 시간적으로는 이십오 분 정도 운행하면 되거든요. 금방 운행하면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롯데타워 아시죠? 그 잠실의 롯데타워 거기에 가는 콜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요렇게 올라왔는데 바로 거기서 콜이 또 하나 울려요. 예, 바로 롯데타워에서 예, 광명시에 가는 콜이 또 프리콜로 하나 올라옵니다. 요거는 이제 사만 이천사백 포인트, 예, 오만 삼천 원 정도 되는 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유 콜 타고선 또 광명시 하안동을 갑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착지가 괜찮으면 바로바로 연계가 돼가지고 늦은 시간에 하더라도 시간이 커버가 되기 때문에 두 콜을 벌써 탔죠. 그 다음에 하안동 같은 경우도 이제 콜 포인트는 맞습니다. 저번에 이제 밤일, 범일, 밤일 삼거리인가요? 거기 이제 그 하안동의 밤일 삼거리 거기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좀 멀지 않아요. 멀지 않은데 하안동에서도 콜들이 괜찮게 오는데 지금 울리는 콜이 그쪽에서 울리는 콜들이에요. 예, 그, 그날은 이제 토요일이어 가지고 제가 콜 자체가 울리질 않아 가지고 바로 이제 일직동인가 금요일이었나 일직동으로 갔었는데 오늘은 보니까 이제 여기 밤일마을 음식 문화의 거리라고 써 있죠. 그쪽에서 이제 콜들이 많이 울리긴 했는데 버스 타고 옮기면 되는데 뭐 동백도 올라오고 그랬는데 조금 기다려 보니까 콜들이 울리긴 울렸는데 방향성이라든지 또 단가가 안 좋아요. 시간은 열한 시 십삼 분. 그래서 가산 디지털역으로 들어가는 시간이 한 십 분 정도면 들어가요. 버스를 타면. 요건 좀 이동 시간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 이동 시간이 없이 아까 동백을 탄다든지 그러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집 쪽으로 가게 되면 좀 나약해지고 동백 자체가 열두 시쯤 돼, 열두 시까지는 그래도 콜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사만 원짜리였어요. 오만 원짜리였으면 바로 잡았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오만 원짜리였으면. 지금 시간이 이제 단가가 좀 있는 콜을 잡아야 될 시간이니까. 뭐 상일동, 상암, 상암로, 상암로였나요? 강동구 상암로가 있네요. 상일동 쪽으로 알고 있어요. 그 어찌됐든 간에 거기 이제 그 들어갔을 때 가산동도 이제 이 시간에 콜이 많죠. 메인 콜 포인트니까. 근데 이제 뭐 어디 가든 아시겠지만 단가가 요거는 솔직히 땡겼는데 거리가 멀었고요. 그 다음에 김포 마산동, 김포 쪽이 단가가 좋게 나와요. 고양이라든지 그 다음에 남양주가 단가가 여기서도 좋게 나옵니다. 그런데 단가가 월등히 좋으면 가려고 했는데 역삼동 같은 경우는 시간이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소요가 돼요. 지금 가더라도. 그러면은 시간적으로 다 까먹게 되죠. 그 다음에 단가도 이만 삼천 포인트, 삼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굳이 그걸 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그 다음에 외곽으로 나가더라도 제가 자신 있는 지역이면서 단가가 괜찮은 콜을 잡는 게 일단 지금 이 시간엔 최고의 효과죠. 열한 시 삼십칠 분이기 때문에 두 콜밖에 못 탔어요.
매출적으로는 십만 원도 못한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무조건 제가 마음에 드는 콜에 단가가 괜찮은 콜을 잡아야 되는 시간이고, 언제나 이 시간은 단가 콜을 잡아요. 그래가지고 착지도 이제 따당을 할 수 있는 곳을 좀 원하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콜 잡으면. 그런데 위양시 삼동은 제가 위양역 있는 곳이에요. 제가 좀 자신하는 곳은 맞습니다. 그래서 위양시 삼동을 가는데 구로동 들렀다가 삼동 가는 건데 오만 이천, 이천 원짜리죠. 사만 천육백 포인트니까 지금 삼동에 내렸어요. 위양역 있는 곳입니다. 위양역이 좋은 점이 뭐가 냐면 여기 이제 셔틀이 다녀요. 셔틀이 다니는데 서울 쪽으로 오는 셔틀도 있고 그 시-, 수원 쪽으로 가는 셔틀도 아마도 있을 겁니다. 제가 요즘 들어서 위양역에 가서 타보지는 않았지만, 근데 이제 여기서는 콜이 올라오면 그래도 이제 아, 거리 대비 가성비가 괜찮은 콜들이 많이 올라올 때가 많은데 시간이 너무 늦었는데, 어, 송도가 바로 올라와요. 저는 이제 저번에는 안산을 자꾸 나갔었죠. 아주 오래됐습니다. 근데 송도도 한 삼십여 분 정도 운행하면 되, 되는 콜이기 때문에 그냥 송도를 가버립니다. 예, 송도는 열두 시 이후에 절대 가면 안 돼요. 한 시 이후에 절대 가면 안 되는 곳은 맞는데 여기 갔다가 안 되면 송도 일동에서 서울 택시라도 타고 탈출을 하려고 그랬어요. 두 시부터 네 시까지는 어차피 콜이 없다고, 없다고 저는 요즘 이제 완전히 이제 전, 그 전제를 깔아버렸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니까 도착한 곳에서 트리플 스트레이트 스트리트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송도 해양경찰청이 있고 여기 이제 테크노파크역인데 트리플 스트리트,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기도 콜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콜이 종종 괜찮은 콜이 나옵니다. 송도가 워낙 넓어가지고 콜이 여기저기서 나오는 건 맞는데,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대중교통 마스크 착용 의무 조정안에 대해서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끝까지 마스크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스크 쓰라고 권고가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런데 여기서 트리플 스트리트 쪽으로 걸어 내려가는데 또 수원이 올라옵니다. 예, 수원이 올라와요. 예. 로지 콜마너 아이콘 보험, 보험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이오칠 오육공공으로 전화 주십시오. 보험 가입이 안 돼가지고 또 지금 못하고 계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한번 상의를 해보세요. 예, 좋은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요 콜도 이제 삼십팔 분, 사십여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기 때문에 요 콜 타고 일단 고등동, 여기는 이제 수원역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수원역에 가면은 어디예요? 그 저기 그 인계동이라든지 이쪽으로 가기가 상당히 수월합니다. 인계동을 가야지 뭐 집으로 가는 셔틀을 타든지 아니면은 콜을 잡든지 그러겠죠. 근데 두 시 사십칠 분인데 월요일이고 콜이 없는 분위기가 느낌이 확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제 그 인계동 쪽으로 저쪽 그 안산에서 나오는 셔틀이 있습니다. 지금 그 아까 그 노란 길이 있죠. 노란 길이 있었어요. 어, 그쪽으로 이제 셔틀이 다니거든요. 요쪽 노란 길. 그래서 인계동으로 가서 사실은 세 시 반에 저희 집 쪽으로 가는 오렌지 셔틀이 있어가지고 그 셔틀을 타려고 했는데, 어, 우리 또 그 유튜브 하시는 우리 길박스, 길박사가 아니죠. <laughs> <laughs> 어, 돈 따라 길 따라님을 좀 만나가지고, 어, 저번에 이제 같이 촬영한 게 있, 촬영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앉아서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한 시간이 훌쩍 갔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두 시부터 네 시까지는 콜이 없다고 생각했고, 그 다음에 이제 네 시 넘어서도 이제 그 복귀 콜이 잡거나, 저번에 제가 한번 서울 갔다가 또 이제 그 출근 콜 잡고 한번 움직인 적이 있죠. 그런 역사도 이루어질 수 있겠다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어, 셔틀을 타지 않고, 어, 네 시 사십 분, 한 시간 정도 이제 서로 대화 나누고 그러고 있다가 집에 가려는데 요 콜이 올라옵니다. 강남 테헤란로. 요거는 이제 삼십여 분 정도 운행해야 되는데 착지가 너무 좋은 거예요. 따당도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 콜 타고 강남에 들어간 시간이 다섯 시 이십 분쯤에 들어갔거든요. 이십 분쯤에 들어갔는데 콜이 몇 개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타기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매출은 요 정도 올리고, 어, 지하철 타고 집에 왔어요. 예, 집에 왔는데, 어, 그 다음에 이제 매출 전표에 요즘 뭐 팁 받는다고 또 뭐라 그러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전 팁을 받으면 이제 올려놔야 되잖아요. 어저께도 사실은 이제 팁을, 어, 두 번이나 이렇게 받았는데 그걸 올려놨는데 그게 좀 오해가 있으셨나 봐요. 근데 이제 팁 받은 건 얘기 안 할게요. 그런데 매출 전표에는 제가 이제 올려놔야 되니까 얼마를 벌었는지 알아야 되니까 그렇게 올려놓습니다. 가끔가다. 그거 뭐 참고하셔가지고 뭐 매출 속여가지고 매출, 그 제가 매출 올리는 거 뻔하잖아요. 얼마나 올리는 거 뻔하게 다 아시잖아요. 예, 오래 있으신 분, 오래 그 구독하신 분들은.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